안녕하세요. 서화입니다. 오늘은 한자 낙관 새김하는 날입니다. 한국화에 사용될 한자 낙관을 음각으로 새길 거예요. 시안 두 개 중 선택한 시안으로 새김하고 있습니다. 글씨체는 전서체입니다. 한자 낙관에는 전서체가 잘 어울립니다. 낙관은 음각, 양각, 음양각, 투시 낙관이 있어요. 그 중에 음각으로 새김하고 있습니다. 재료는 낙관돌, 전각도, 인상, 황묵, 먹지, 솔 등이 필요합니다. 낙관을 새길 때는 손이 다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하는데요. 서화는 장갑을 끼거나 테이프로 손가락을 보호하기도 합니다. 한자는 한글보다 횟수가 많은 편입니다. 오픈돌은 십오 밀리미터입니다. 오픈돌에 새김할 때는 작은 공간에 새겨야 하므로 선을 가늘고 깊게 새겨야 합니다. 낙관은 돌의 질에 따라서 시안과 다르게 새겨질 때도 있는데요. 되도록이면 똑같이 새겨야 예쁘겠지요. 서화는 행복과 많은 작품 활동하시기를 기원하며 새김하고 있어요. 낙관을 받아보고 좋아하실 선생님을 생각하며 정성 담아 조심조심 새기고 있습니다. 낙관은 전각도를 당기고 미는 힘 조절을 잘해야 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인상을 돌려가며 사용하는 것이 편하답니다. 복잡한 횟수일수록 돌리고 터는 것을 많이 반복하게 되죠. 일 차 낙관이 완성되었어요. 두세 번 찍어봐야 잘 새겨졌는지 확인할 수가 있어요. 예쁘게 찍히는 것 같은데요. 한 번 더 찍어 볼게요. 두께가 얇은 듯해서 조금 두껍게 수정해 보겠습니다. 수정할 때는 인주를 닫고 수정합니다. 가는 선을 어울리게 수정합니다.
수정이 끝났어요. 잘 새겨졌는지 찍어 보겠습니다. 낙관이 예쁘게 잘 파진 듯 해요. 고객님 마음에 들면 좋겠네요. 다음은 측면을 새기겠습니다. 인상에 측면이 보이도록 끼웁니다. 낙관은 인상에 안 끼우고 새김할 수도 있는데요. 손을 다칠 수도 있으니 조심하셔야 돼요. 측면도 시안과 똑같이 새깁니다. 서화 새김 낙관은 측면까지 두 번 새김하는 거라서 정성 두 배가 됩니다. 측면을 다 새기고 나면 더 멋진 낙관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측면 새김 옆에 서화 새김을 썼습니다. 측면을 다 새겼으면 한자에 색칠합니다. 측면 한자는 돌점 역할도 합니다. 금색으로 색칠했습니다. 주변을 깨끗이 닦아주면 완성입니다. 예쁘게 마무리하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서화에게 힘이 됩니다. 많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